이순신은 13척이 아니라 3척으로 싸웠다고. 이순신이 억울하게 파직당한 후에 원균이 일본 해군과 싸워 이순신이 아껴두었던 배 170척을 다 써버리고 원균은 그 해전에서 전사했어. 사람들은 뒤늦게 이순신을 불렀고 이순신은 단 13척을 끌고 전투하러 갔지. 하지만 일본은 이를 갈고 조선 해군 앞에 330척을 내놓았어. 그런 일본의 330척을 본 조선 수군들은 겁을 먹고 뒤로 빠졌어. 그렇게 이순신의 배 한 척만 일본과 싸우게 된 거야. 이순신은 혼자서 1시간가량을 싸웠어. 그걸 보고 용기를 낸 두 척의 배가 이순신과 함께 싸우기 시작했어. 결국 일본 대장인 구루시마를 죽이고 명량해전에서 승리하게 돼. 이런 승리는 치밀한 이순신의 전쟁 준비 과정에서 비롯되었어. 이순신은 달의 인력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여 조류가 빨리 지는 시기 보름에 울돌목에 일본군을 묶어두고 싸운 거야. 보름에 조류가 빨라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점에서도 그걸 활용해서 330척을 단 세대로 상대했다는 점에서도 이순신은 정말 똑똑하고 치밀한 장군이었던 것 같아. 이런 이야기가 영화 명량에 담겨져 있으니 한번 시청해보길 추천할게.